J-Hope와 Suga는 자신만의 레이블을 만들까요? 환상적이고 부정확한 사실은 항상 많은 K-팝 팬들에게 자석이었지만 이 정보는 절대적인 진실로 판명될까요? 나는 대답이 있고 당신은 그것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K-팝의 세계가 계속 인기를 얻지만 K-팝 우상의 삶이 항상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우상은 종종 엄격한 일정과 다이어트 제한을 준수해야 하며 정기적으로 미디어와 팬들로부터 강렬한 조사를 받습니다. 또한 그들은 종종 신체적, 정신적 피로와 인기를 유지하라는 압력을 다루어야 합니다. 도전에도 불구하고 K-팝 우상이 되는 것은 여전히 인기 있는 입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호소력은 명성과 재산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와 전 세계 팬을 위해 여행하고 공연할 수 있는 기회에 있습니다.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보상이 클 수 있습니다. 그들은 수백만 명의 팬들의 숭배를 즐길 뿐만 아니라 노력, 헌신 및 인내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K-팝 우상을 유명인이나 역할 모델뿐만 아니라 정신건강과 개인 생활과 같은 다른 걱정을 가진 사람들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은 언론에 잘못된 정보가 없습니다. 잘못된 정보가 퍼지는 것에 대해 끊임없이 걱정해야 한다는 것은 스트레스가 많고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위 정보는 급히 부주의하게 만들어진 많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뉴스 소스를 통해 계속해서 순환합니다. 그리고 이 뉴스의 경우 상황은 비슷합니다. 분명히 저자들은 능숙하게 선택된 표현을 사용하여 독자에게 진술의 진실성을 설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정보는 거짓말과 환상에 기반을 두었습니다. 그녀가 팬들 사이에 기꺼이 퍼지는 것은 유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 가짜가 설득력 있고 자신감을 불러일으키는 모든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K-팝 산업에서는 매우 이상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그 사례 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